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토론토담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반야심경의 공은 역발상의 결과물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거사님과 토론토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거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앞에 참 경치가 좋습니다.
예, <laughs> 여기 저 국립해양박물관 옆인데요. 어, 이, 이 층에 올라오셔가지고 옆으로 빠져나오시면은 요런 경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멀리 이 오륙도도 보이고요. 또 해양대학교가 있는 조도 아치섬도 보입니다. 예.
그렇군요. 예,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아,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예.
그죠?
예, 그게 그 공이 사실은 이 대승불교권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단어인데요. 막 공을 빼놓고는 뭐 이렇게 그 설명이 안 될 정도로, 어, 교설이 설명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단어인데, 이 공이 그렇다면은 이 대승불교를 일으킨 사람들의 발명품일 수도 있거든요. 갑자기 뭐, 어, 공이 등장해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것을 보면은 어, 초기 불교에는 없는 그런 개념을 대승불교의 그 논사들이나 아니면은 소위 보살이라는 사람들이 만들어내어서 그 공이라는 단어를 썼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도 이제 일차적으로는 접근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접근은, 또 다른 한 가지 접근은 뭐냐 하면은 이 공이라는 단어가 역발상의 산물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역발상은 우리가 이제 일반 상식에서 진행되는 그런 생각을 거꾸로 하는 것이죠.
네.
어, 예를 들어 보자면은, 어, 어, 뭐 몇 년 전에 보면은 제법 오래됐죠. 뭐 거의, 거의 한 칠, 팔 년 된 것 같은데 <laughs> 제 기억상으로는 그 알파고라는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우리나라 그 이세돌 구단 바둑 대결을 벌였죠.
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이세돌 구단이 이제 한 번 이기고 나머지는 졌죠.
<laughs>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패배한 게 됐는데, 그 뒤에도 이제 이 알파고보다 더 뛰어난 인공지능이 나와가지고, 어, 이 프로 바둑 기사들하고 이렇게 대국을 벌였는데, 에, 거의 이기지를 못했답니다.
아.
거의 이기지를 못하고 이 인공지능들이 다 이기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하는데, 요 몇 달 전에, 요 몇 달 전에 보도된 바에 의할 것 같으면은 미국의 아마추어 기사가 아마, 아마 육 단인가 뭐 하, 한다고 그러는데, 그 아마추어 기사가 이, 이 인공지능을 상대로 해서 어, 거의 다 이겼답니다.
음.
한 번 지고 다 이겼는가? 뭐, 뭐 그렇게 했답니다.
아, 진짜요?
뭐, 예, 예, 뭐 일곱 판인가 여덟 판인가를 뒀는데, 예, 아마추어가.
프로 기사도 아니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이 인공지능을 이긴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와. 어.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예, 포석을 할 때 처음에 바둑돌을 놓을 때 포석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이제 뭐 삼삼에 놓는다든지 뭐, 어, 예, 그렇죠.
화점에 놓는다더니.
뭐 아홉 개 점 찍혀 있는 뭐 그런 부분에 놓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눈목자 전개, 날일자 전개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이 사람은 이제 인터넷 그, 어, 인공지능을 상대로 바둑을 둘 때
음. 네.
전혀 인공지능이 예상치 못했던 그런 자리, 예, 예, 예.
어, 그런 자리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 뭐 이, 이에 둔다든지, 예, 이, 이에 둔다든지, 이, 일에 둔다든지, 삼, 삼, 일에 둔다든지 이런 식으로.
<laughs> 예? 그, 그런 보석도 있습니까?
예, 그게 이제 원래는 없죠. 원래는, 원래는 이제 사람과 사람이 두면은 그런 포석하면 망하죠.
어,
예, 백판 두면 그 백판 다 지죠.
그럼 에이아이를 혼돈, 혼돈시키기 위해서?
아, 그렇죠. 얘가 이제 인공지능이 헷갈렸답니다. 아, 헷갈려가지고 뭐, 뭐 혼란스러워하는 게 영, 역력하고, 그 이제 지가 뚫 때가 돼가지고 이 인공지능이 어디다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장고에 들어가고 <laughs> 그 장고 끝에 또 악수가 나고 뭐 그런 게 반복이 돼버렸답니다.
어, 허허. 최근에요?
음, 한 몇 달 전입니다. 뭐 두 달 전인가 석 달 전에.
야, 저는 금시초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그게 이제 아주 어, 획기적인 케이스, <laughs> 역발상의 획기적인 케이스죠.
와. 음,
그리고 그 당사자도 워낙에 이제 정석으로 이렇게 두어 나간 그런 기본은 인터넷 그 인공지능 안에 이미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면은 얘가 그 인간을 능가하는 그런 대응을 할 것이다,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아주 변칙적으로 두게 되면은 그렇게 이제 정석적인 기보가 들어가 있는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 전혀 엉뚱한 자리에 그렇게 두게 되면은 당황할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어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봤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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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역시 <laughs> 그 이 역발상에 맞게끔 거의 뭐 자기가 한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의 승률로 이겨버렸답니다. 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laughs> 예, 뭐 비슷한데 어쨌든 간에 기본 그 착상은 역발상, 역발상.
야, 상대방의 약점을 공격했네요.
예. 예, 예. 전혀 이게 예, 예, 예상하지 못한 그 허를 찌르는, 예, 그런 이제 포석을 해버린 거죠.
예상하지 못한, 아, 허를 찌르는.
예, 그런 이제 착점을 해버린 겁니다.
야,
그러니까 상대가 당황해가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버린 거죠.
에이아이가 입력하지 않는 포석을 두니까 그렇게 당황이 됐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쥐한테 입력된 음, 케이스에는 그런, 그런 게 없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막, 막 당황해가지고 버벅된 거죠, 말하자면은.
아, <laughs> 그러면 초기에 벌써부터 초전 박사를 했네요.
아, 그렇죠. 기선을 이쪽에서 확실히 지- 제압을 하고 <laughs> 그렇게 들어가니까 이제 그런 높은 승률을 인공지능을 상대로 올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예, 예, 그렇군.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한 가지 이 케이스도 뭐 한 달 전쯤에 보도가 됐나, 뭐 한 달에서 두 달 전쯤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 미국의 어느 지역에서 건물을 십몇 층짜리 건물을 짓는데, 예, 전혀 그 역발상적인 기법으로 지은 게 보도가 되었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그게 이제 드리프트 빌드라는 방식인데, 드리프트는 이제 끌어올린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예.
근데 끌어올리면서 짓는 그런 기법으로 이제 건물을 지었다라는 것인데요. 어떻게 짓느냐 하면은 그 우리가 보통 건물을 지을 때는 일 층 짓고 이 층 짓고 삼 층 짓고 해서 쭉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십 층짜리 건물을 짓는다 하면은 십 층을 먼저 짓는 거예요. 십 층을.
예,
십 층을 먼저 짓고 요걸 이제 자키를 이용해 가지고 살짝 들어 올리는 거예요.
예, 예,
들어 올려. 예.
예,
사방에 이제 그, 어, 이, 이 십 층을 통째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자키를 설치를 해 가지고 그 어, 자키 유압 잭을 이제 작동을 시켜 가지고 통째로 이제 들어 올려 버리는 거예요.
예,
예. 들어 올려 가지고 lift building, lift building 기법인가 뭐 하여튼 뭐, 뭐 그런 거랍니다. 들어 올려서 짓는 기법. 그게 쭉 들어 올려, 올려 아파트 십오 층 짓는다 하면 십오 층부터 쫙 먼저 지어 <laughs> 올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고정시켜 놓고 그 밑에 십 층을 또 짓는 거야. 예.
어,
그래서 그걸 또 십 층을 쫙 밀어 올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착착착착착 밀어 올려 가지고 일 층을 맨 마지막에 짓는 겁니다.
어, 그게 가능합니까?
예, 예. 그렇게 해서 그, 그 건물을 올렸답니다. 올렸는데 그게 이제 그 다른 데서 블록 형식으로 찍어 와 가지고 조립을 딱 해서 올리면 더 쉽겠죠.
어, 음, 야,
근데 왜 그렇게 지었냐 하면은 그 건물을 지을 부지 옆에 모노레일 형식의 운송수단이 지나가고 있었답니다. 예, 거기에 이제 그 시민들이 그, 그 지역 도시의 시민들이 그 어, 기, 어, 모노레일 그 기차를 많이 이용을 했답니다.
야, 야,
예, 많이 이용을 하는데 그 부지에 건물을 지으려면 타워 크레인을 설치해야 될 것 아닙니까? 십 층 이상 높이면은.
그렇죠.
근데 도저히 타워 크레인을 설치할 상황이 아니었답니다. 그게.
아,
타워 크레인을 만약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위험해지는 거죠. 그 모노레일이.
아,
만약에 타워 크레인이 쓰러지면은 모노레일을 타고 오고 뭐 이렇게 다니던 사람들이 다칠 수 있는 거죠. 아주 대형 참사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이 건설 회사에서 아이디어를 짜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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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이제 그런 식이 된, 된 겁니다. 타워 크레인 설치를 안 하고 맨 위층부터 만들어 가지고 들어 올리는 거예요.
아, 음,
위층 쫙 들어 올려놓고 구, 어, 십 층, 구 층, 팔 층, 칠 층, 육 층, 오 층, 사 층, 삼 층, 이 층 이렇게 해가지고 딱 그걸 만드는 건데, 이 여기서 이제 지금 나온 사진은 뭐냐면은 맨 마지막에 이 한 일 층, 이 층인가 두 개 층인가를 남겨놓고 찍은 사진을 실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건물이 그 이게 지, 지, 짓는 상태에서 중간쯤 보면 건물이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그냥.
야, 음,
예, 떠 있는 그런 케이스인데, 어쨌든 간에 이것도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식적으로는 아래층부터 지어서 위로 올라가는데, 이거 위, 위층부터 지어서 밑으로 내려오는 거니까 역발상이죠, 일종의.
예, 그러네.
예, 예. 이렇게 지었는데도 <laughs> 건물이 멋지게 잘 지어졌답니다. <laughs>
<laughs> 야,
예, 이게, 이게, 이게 그렇게 하질 않으면 이 건물을 지을 수 없는 땅인데, 예, 역발상을 통해서 이제 해결을 해, 해버린 거죠.
야, 야,
그것처럼 이 두 케이스처럼 대승불교를 처음에 일으켰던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소위 보살들도 이, 이 교리적으로 뭔가를 설명을 할 때, 예, 기존의 교리들 이런 거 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새로운 뭔가를 제시를 하는데 그 공이라는 단어를 제시를 한 거죠.
음, 음, 야,
공이라는 단어를 제시를 했는데 이것도 보면은 일종의 이제 역발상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야,
일반적인 그 초기불교나 부파불교의 교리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 그 이론을 전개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전개를 하는 과정에서 삼법인, 사성제, 팔정도, 뭐 오온, 십이처, 십팔 개, 에, 뭐 육내입처, 육외입처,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 어, 핵심적인 개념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개념들을, 야, 이 개념들을 그냥 놓지 말고 그, 그냥 이거, 이것들을 한꺼번에 쓸어버리자.
음,
아, 이런 복잡한 개념들, 이런 것들은 필요 없다.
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도달하는, 하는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통하지를 않고, 이런 복잡다단한 구조를 통하지를 않고, 이 시간 있고 돈 있고 능력 있고 뭐, 어, 머리 좋은 이런 사람들, 소위 말하는 엘리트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런 교리들, 그런 방법들, 그런 과정들, 그건 우리는 거부를 해버리자라는 거죠.
음,
그 외에 뭐, 어, 돈 없고 시간 없고 머리 나쁘고 뭐 일하기 바쁜 그런 사람들, 서민들, 어, 어, 내지 빈민들, 내지 뭐 그때 당시에는 노예도 많았겠죠, 이천 년 전에는.
음, 예,
그런 사람들이라도 어, 어, 열반을 할 수 있고 해탈할 수 있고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음,
그걸 어, 찾은 끝에 이제 기존에 있던 방법과는 전혀 다른 방법, 기존에서 제시된 그런 방법들을 다 쓸어버리는 거죠.
음, 음,
예, 그 기존에 제시된 방법이 일 층부터 쫙 차례대로 집, 집을 지어 올라가는 그런 방식이었다 하면은, 이 공이라는 것은 거꾸로, 거꾸로 지어 내려오는 그런 방식이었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게, 이게 쭉 전개되면은, 어, 예, 추가 설명이라든지 다른 이 꼭지들에서 어, 주어지는 뭐 어떤 그런 그 자료들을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공이라는 이게 평면적인 개념이 아니고 상당히 입체적인 개념이다라는 거를 이제 아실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걸 어디에 비유할 수 있느냐 하면은 우리가 수학에서 어, 기초적인 것은 이제 그 기하학을 보면은 유클리드 기하학이 기초거든요.
음.
근데 이 유클리드 기하학은 이제 평면 기하학이죠. 말하자면은 평면 기하학인데 이게 지금은 이제 쭉쭉쭉 발달해 와가지고 이제 입체 기하학도 많이 나온단 말입니다.
음.
도형을 이용한 뭐 입체 원이라든지 직육면체, 정육면체 이런 것도 있고, 또 이제 위상수학이라 해가지고 그 좀 이렇게 에, 삼 차원을 또 넘어서서 사 차원적인 그런 수학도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측면을 보면은 이 공이라는 것은 좀 이런 그 한 차원이 더 높은 그 입체적인 혹은 그 입체적인 것에 이제 시간까지 가미된 사 차원의 어떤 그런 개념이지 않을까, 예, 그런 방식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공이라는 술어 자체가 참 재미있는 그 개념을 담고 있고, 그 재미있는 말입니다. 재미있는 말이고, 슈냐 하면은 그냥 공인데 슈냐타 하면 공성이 되고 어 둘이 이제 전혀 다른 전개가 된다는 것도 재밌고요. 또 어, 초기 불교에서 뭐 소공경, 대공경, 그다음에 제일이 공경, 또 수보리와 그 어, 공의 관계를 설명해 놓은 그런 경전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초기 불교에 있는 수천 개의 경 중에 몇 개 안 되거든요. 서너 개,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고, 만, 다른 걸 많이 발굴해낸다 해도 열 개를 못 넘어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뭐 이런 거 저런 감안을 해보면은 처음에 초기 불교, 부파불교는 이 공을 다루질 않았다는 거예요.
음.
공이라는 개념도 없었고 다루질 않았다는 거죠.
음.
근데 대승불교의 그 보살들이 나타나서 공이라는 개념을 제시를 하고 그, 그 공이라는 개념을 제시를 하면서 이 초기불교, 부파불교에서 전문적으로 다루던 그 전문 수로들을 싸그리 그냥 배척을 해버린 거예요. 예, 이런 거 해가지고는 뭐 이런 거는 이제 소수, 특권층, 이런 엘리트들을 위해, 위한 것이다. 그런 사람들이 열반에 도달하고 해탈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방편들이지, 일반인들, 보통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 전혀 다른 그 방법하고는 맞지를 않다. 그 사람들한테 맞는 것은 공이다라는 것이요. 공.
음.
예, 이 공성, 수냐타 공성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바로 열반에 도달하고 해탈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제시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이 공이라는 것은 역발상의 역발상의 결과물, 역발상의 산물인 동시에 또 더 나아가서 어떻게 보면은 이 대승불교를 들고 나온 대, 대승불교를 주창하기 시작한, 주장하기 시작한 이 사람들, 즉 보살들의 발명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예. 그 양쪽 측면을 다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그렇게 보, 어, 보는 거죠. 예.
그렇군요. 야, 듣고 보니까 굉장히 수긍이 갑니다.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 예, 오늘은 간단하게 에, 공에 대해서 어, 방거사님과 함께 에, 토론도담을 해보았습니다. 에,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